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화투자증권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에는 최근에 소식 하나가 나온 게 있었죠. 그죠? 이게 이제 소식이 되면서 시장에서 좀 주목받고 있는데, 이거 한번 볼게요. 보겠습니다. 두나무 지분가치 부각의 강세 내용이 나오죠. 그죠? 네, 두나무 지분 투자 부각에, 지분가치 부각의 강세다. 그죠? 이런 기사가 지금 계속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17시간 전 뭐 계속 쏟아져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그 내용이 뭐 두나무 지분 6% 보유했다. 그래서 뭐 약 누적 순이익이 7조 6천억? 아니, 이게 증권사고요. 요거 1조 돈방석 소식의 강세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우리가 주식 그 주가의 흐름이라고 하죠. 네, 그거를 분석하는 방법에는 첫 번째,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를 생각하는 거죠. 이게 이제 바로 이제 가치에 대한 개념인데, 잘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재무제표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죠. 그죠? 재무제표에 대한 이야기가. 그래서 이 회사가 내실이 얼마나 됐는지 뭐 이런 거. 근데 여기서 가장 의미 있는 것이 실적이라는 부분은 뭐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그죠? 실적. 매출액 구조에서 실적, 그 다음에 얼마나 가치가 올라갔느냐 이런 거. 기본적으로 매출액이 늘어야 뭐 돈도 남고 뭘 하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 외형적 성장이라고 하죠. 외형적 성장. 그 다음에 내실적 성장 뭐 이렇게 따지는데, 그래도 매출액 구조가 일단 늘어나야 기본적으로, 그죠? 늘어나야 남는 장사가 되든 뭘든 되니까 매출액 구조가 아주 기본적으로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두 번째, 가치 분석 말고 이제 가격 분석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어떻게 가격이 흘러왔는지 <clears throat> 추정해 보는 거, 차트 분석이라고 하고, 이런 분석은 이제 우리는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지와 저항 같은 내용이고, 지지와 저항 같은 내용이고, 그 다음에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뭐 채널 정도, 그 다음에 채널, 그 다음에 추세선 정도, 뭐 이런 것을 보는 거죠. 가격에 대한 중요성, 가격이 때 흘러갔는지, 이런 거, 어느 가격이 중요했는지, 이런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금처럼 재료 분석, 그죠? 재료 분석. 뭐 이 회사 가지고 있는 그 정보 내용, 뭐 이슈가 될 수가 있고요, 그죠? 이슈가 될 수가 있고, 거기에 또 이제 소식, 뉴스가 될 수가 있고, 또 테마가 될 수 있고, 뭐 이런 건데, 그 회사 가지고 있는 이제 조금 전에 이제 그 한화투자증권 봤듯이, 이런 거, 이런 정보라고 하죠, 정보. 두나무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쭉 같이 한번 봐보면 의미가 있겠는데, 어느 하나만 가지고 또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먼저 주가 흐름을 먼저 잠깐 볼게요. 그동안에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한화투자증권은 왼쪽 위에 보게 되면 이게 월봉입니다. 이게 그죠? 과거에 2000년도 초반에는 영광스럽게 쫙 올라갔던 적도 있습니다. 그죠? 가파르게 올라갔던 적도 있었는데, 이 영광이 언제 2007년 8년서부터는 지금 보다시피 여기 가격대를 보게 되면 한 10,000원이 좀 못 미치는 이 지점에서부터 꺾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한 10년간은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다가 올해 들어서, 그죠? 작년과 올해 들어서 머리를 약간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건 추이적, 자연스럽게 추이라고 하죠. 이렇게. 그래서 보다시피 여기 2020년 12월부터 시작했던 여기 머리를 들기 시작한 이 지점이 의미가 크고, 그때부터 거래량도 상당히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주가를 8,000원대까지 올려놓고요. 그죠? 여기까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주가는 현재 여기서 다시 이 라인에서, 이 가격 라인에서 깨진 않죠. 그죠? 여기 이제 한 3,700원, 800원 선, 그죠? 그리고 4,000원대 이렇게 연결시켜 놓고 멈춰 놓습니다. 그죠? 그럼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4,000원이라고 하는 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여기 저점이니까, 그죠? 3,900원 선조가 여기가 밀린다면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쳐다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밀려버리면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면 주가는 다소 소강 상태가 되거나 빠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제2선인 3,000원 아래까지 거래가 많았던 이 점까지 밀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3,000, 여기 800원이 무척 중요하다. 5,730원인데 다소 좀 뭐죠? 여기서 여기까지 차이는 있죠, 그죠? 프로테이지를 따지면은 한 30% 정도, 그죠? 30% 정도가 여기 한 3,800원, 4,000원 선에서 차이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지금 현재 주가 위치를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죠? 조금 더 성장을 만약에 이 주가가 한다고 보면 보다시피 전고점이었던 10,000원 부근 가격으로 다시 한번 자세히 보게 되면 한 9,000원 선까지. 그러니까 4,000원에서 이 한화투자증권은 9,000원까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공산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지하고 지지하고 그 다음에 또 지지하고 또 지지하고, 만약에 밀린다 하더라도 여기만 지지해준다면 다시 이렇게 9,000원까지는 다시 한번 갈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서 자세히 보게 되면 전형적으로 작년 코로나 영향으로 3월 달에 저점을 형성했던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우상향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저 내용을 이렇게 보게 되면 한 이런 정도, 그죠? 이렇게. 그러면 저걸 다시 주봉의 형태로 보게 되면 이런 형태를 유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저점을 계속 높여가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지난번에도 여기 3,800원, 4,000원이라고 하는 이 자리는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지지하저항을 형성하기도 했지만 여기는 했지만 이 자리를 보게 되면 그 전에 지지하저항을 연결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주봉만 봐도 뚜렷하죠. 그러니까 더더욱 이 한화투자증권은 여기를 이탈하지 말고 이렇게 가져야 자연스럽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를 깨지게 되면 매물이 되면서 이 매물이 다소 뒤로 한번 후진할 수 있다. 그죠? 어쩌면 이제 이렇게 빠지면 다음 선인 열려있는 2,500원까지도 열리게 되죠. 그만큼 한화투자증권 현재 3,800원이라는 가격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자, 그래서 이런 시도가 있지 않겠나. 그래서 이거를 한번 봐줄 수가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이 어떤 내용이 포함되는지 한번 보게 되면 그 중에 이제 실적을 또 봐야 되는 이유가 그거죠. 실적. 그 다음에 이거 아까 소식은 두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서두에 봤지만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내용도 있고 실적이 뒷받침되면 더 의미가 있겠죠. 그죠? 작년 후반기 때 6,400억, 4,500억, 올해 전반기 때 8,300억, 3,200억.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이렇게 보게 되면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꾸준히 수익이 난다. 이 부분만 봐도 최근 1년간의 한화투자증권이 우상향으로 올라갈 만했다. 그죠? 그래서 작년 여기 3월 964원부터 8,000원까지 올라가는 이 성장. 그러니까 1,000원대에서 8,000원 정도 갔으니까 거의 뭐 한 7, 8배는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을 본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거의 반 조정 보잖아요. 그죠? 이렇게 봤다가 이 자리는 알고 봤더니 지지하장으로 연결된 자리다. 그죠? 그래서 올라갔다가 눌림을 준 게 이제 항상 얘기 드리지만 실적이 있고 주가가 밀려주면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거기다가 이제 어떤 정보책에서 보면 두나무 투자에 대한 그것까지 겹치니까 더더욱 4,000원이라고 하는 3,800원이라는 자리는 더 공고해졌죠. 그죠? 이런 모습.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목이 잠겨서. 자, 연간 실적 한번 볼게요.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은 2018년도, 그죠? 1조 9천억, 그 다음에 1조 5천억, 2019년, 그 다음에 2조 7천억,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 상당히 좋아요. 그죠? 그러나 올해도 그 유지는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실적 모멘텀 자체가 튼튼하고, 그 다음에 투자도 잘했고, 그래서 두 가지 흐름 자체가 괜찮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런 흐름이 유지가 된다면, 이런 흐름, 그죠? 이런 흐름이 유지가 된다면, 앞으로 한화투자증권은 밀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9,000원까지 열리는 공간 속에서 위쪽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커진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요걸 뭐 따라다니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만약에 최근에 들어간 분이라면 이런 부분을 지켜주는 게 낫겠죠. 그죠? 이런 흐름을. 왜냐면 황 대표가 늘 얘기지만 고가가 낮아지다가, 그죠? 고가가 낮아지다가 이건 그래도 이 정도는 싸다. 느끼니까 누가 이제 사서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면서 고가가 낮아지다가 이제 반대로 저가를 높이면서 고가도 높여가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정도 5,000원 정도 이런 정도에서 움직여만 준다면 이건 방향이면 한번 이건 사볼 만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죠? 이렇게. 항상 그래도 주가는 모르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굉장히 중시하게 되는 이유가 그런 건데, 만약에 여기서 들어갔을 때 얘가 이리 쳐져서 자꾸 이런 식으로 논다 그러면 비중을 줄였다가 여기 3,000원, 3,000원 다시 지지하는 모습 보고 다시 들어가는. 근데 이제 맞아 떨어지면 그냥 그대로 밀어붙이는 거죠. 그죠? 밀어붙이는 거죠. 이렇게. 아니면은, 이런 거는 뭐 예를 들면은 여기 샀는데 손절을 못했다. 그러면 추가 매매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확인하고 추가를 하시라는 거죠. 바로 사는 게 아니라, 따라서 한화투자증권은 5,000원과 3,800원을 사이에 두고 충분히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그래서 신규 진입이라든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9,000원까지 한번 열고 이 종목을 차분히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파동의 범위를 노란색 범위로 이렇게 표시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3분기 실적, 4분기 실적에 대한 이야기 계속 이어지겠죠. 그 실적 내용도 충분히 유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인 것 같고요. 그죠? 그러면 항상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가격 기준을 갖고 얘기하는 거니까 주가 분석을 할 때 기본적으로 차트 분석 속에서 어느 가격대가 중요한지를 체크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 보면 뭐 이렇게 흐름 자체를 이렇게 보시면 이 선을 타고 가다, 그죠? 깨지니까 반등하니까 이게 저항이 돼 버렸잖아요. 그죠? 이번에도 지금 이걸 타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것만 깨지 않는다면 열려있는 공간, 이 공간에 대한 시도가 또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거니까 이런 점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황 대표가 지금 얘기 드리는 건 뭐 절대적 가치를 얘기 드리는 거 아니니까, 그 다음에 종목 추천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지극히 관심 있거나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미약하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시청 부탁드릴게요.